육십이 번 성자의 귀한 몸. 왼손의 악보를 보시면요. 자, 솔, 레, 솔, 레. 그리고 도, 솔, 도. 그죠? 브로큰 코드로 네, 왼손을 응용을 해봤는데요. 어, 이렇게 악보에 표시는 없지만 우리가 왼손을 칠 때 네, 이렇게 슬러 이음줄로 이렇게 이어주세요. 그래서 왼손을 칠 때 네, 네 개가 한 그룹이 되게 부드럽게 연결. 그 다음에 도솔도도 이렇게요. 네, 만약 이런 거 생각 못하면 그죠? 하나하나 그냥 한 박자씩 박자를 세기만 하겠죠. 네, 그러면 딱딱하죠. 네, 그래서 왼손을 부드럽게 연결해서 오른손과 함께 여기 리듬 빠, 빠, 빠. 네. 그 다음에 자, 여기서 디 세븐 여러분, 우리 지난 시간에는 레, 파샵, 도로 우리가 디 세븐을 쳤는데 이번에는 세 번째 음을 생략하고 네, 레, 라, 도로 쳤어요. 그래서 여기 손가락 번호가 일, 이, 오. 네, 이렇게 일, 이, 오로 쳐주시면 돼요. 왜냐면 오른손에 멜로디에 파샵 요게 나오기 때문에 왼손에 파샵을 생략하고 네, 이렇게 해준 거예요. 그 다음에 요 부분 빰, 빰 기억나시나요 여러분? 두 음이 있지요? 그 다음에 이 두 음을 슬러로 연결해 줄 때 빰 첫째 음은 좀 강하고 둘째는 작게 해서 연결이 이렇게 연주해 주시면 훨씬 예, 아름답습니다. 똑같은 두 박자지만 이렇게 똑같은 볼륨을 하지 마시고 빰 빰. 그 다음도 똑같이요. 리듬 여기서 사 번으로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삼 번으로 오게. 예, 왼손 디 세븐 보세요. 그죠? 요렇게도 치고 요렇게도 치고. 그래서 손가락 번호가 여기는 이 번, 여기는 삼 번. 네, 생략을 오음을 해줬는지 삼음을 해줬는지 그거에 따라서 이렇게 다양하게 두 가지로 칠 수 있어요. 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세 개를 어리라 연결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크레셴도. 자, 크레센도. 크레셴도는 점점 점점 크게 그렇게 해주라는 거예요. 근데 뭐가 중요하냐면 어디 언제까지요? 자, 뒤로 가볼까요? 메조 포르테가 나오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 네 마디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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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서 메조 포르테까지 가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거꾸로 생각해 보세요. 점점 크게 하려면 처음에 어떻게 치셔야 돼요? 작게 치면 좋겠죠. 네, 요게 팁이에요. 그래서 점점 커지려면 처음에 작게 시작해야 점점 커지는 그 느낌이 나잖아요. 처음에 크게 해보세요. 계속 크게 막 하면은 힘들고 듣는 사람도 너무 시끄럽고. 그러니까 크레센도가 나오면 처음에 작게 시작을 하셔서 어디까지 내가 점점 크는지를 계획을 잘 짜셔야 돼요. 어떤 부분은 한 마디 안에 크레센도 만들어야 되고 어떤 부분은 두 마디 동안 만들어야 되고. 네, 지금 같은 경우는 크레센도 나오고 네 마디 후에 이렇게 나와 메조 포르테가 나오니까 계획을 자 이렇게 아주 점점 점점 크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처음에 작게 시작해서 조금 커졌죠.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커지고 오른손에 화음이 나오니까 더 커졌겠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딜 향해서 여기를 나 무엇 주님께. 네, 그래서 나 무엇 주님께 좀 크게 치시고 그 다음에 디 세븐 또 나왔네요. 이렇게도 쳐보고 이렇게도 쳐보고. 네, 요거 또 나왔죠? 이제 여러분이 악보 보시면 이제 이런 걸 느끼실 수 있어요. 빰, 빰, 빰. 네, 그 다음에 아멘. 지난 시간처럼 아, 사 부. 네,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오른손을 어, 아홉 번째 마디를 보시면 내 머리 숙여서 그 다음에 알토를 집어넣었어요. 그러더니 보니까 오른손에 손가락 번호가 일삼, 일삼, 이사, 삼, 오.
이, 사, 일, 사. 솔라시 도레 도시라소 도레미파솔파미레도. 사장조에 도레미파솔파미레도죠. 네, 빠빔 빰 이렇게 삼 도로 움직이는 거예요. 요거 연습 한번 따로 해보세요. 치시기가 어, 레가토로 치기가 좀 어려워요. 왜냐면 두 개를 동시에 막 치야 되니까 이렇게 다 떨어뜨려서 치시면 안 되고, 네, 손가락을 조금 위로 이렇게 쳐들어서 또 아, 여기는 이렇게 옆으로 막 가면은 소리가 또 잘 안 나요. 그러니까 요 연습, 테크닉 연습 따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